안녕하세요, 머쿨입니다. 오늘은 상시 삼 대장 중 힐러를 맡고 있는 메디슨 포켓에 대해 알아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계정 빌려주신 민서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메디슨 포켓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메디슨 포켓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략을 시작하기 전 제가 말하는 공략은 이게 무조건 정답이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저 하나의 개인적인 의견이라 생각하시고 참고 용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스킬 본래 습관은 적군 단일에게 정신 피해를 주고 피해를 받은 대상에게 받는 피해 증가 이십 퍼센트 디버프를 일 턴간 부여합니다. 일 턴간 부여하기에 딜러가 공격하는 턴에 첫 번째로 써야 하고 단일 공격이기 때문에 디버프를 건 타겟에게 딜러 스킬 타겟도 똑같이 잡아야 합니다. 하나를 집중 공격할 시 상당히 도움이 되는 좋은 스킬입니다. 성급이 올라가도 스킬 개수만 올라가고 디버프 지속 턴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서 행동 횟수는 딜러들한테 몰아줘야 하기 때문에 일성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스킬 연금 용기는 메디슨 포켓 공격에 비례해 모든 아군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경고 일 스택을 추가로 부여해줍니다. 경고는 공격받을 시 피해 감면 이십오 퍼센트를 줄여주는 버프인데 일 턴이 아니라 일 스택을 추가해주기 때문에 공격을 한번 받으면 스택이 차감되기에 다음 공격 한 번의 피해를 이십오 퍼센트 감면시켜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체 힐량도 준수하고 경고까지 부여해줘서 메디슨 포켓을 대표하는 최상급 생존 스킬이라 생각하고 이 스킬 덕분에 물몸인 딜러나 서포터들과 시너지를 좋게 해주는 스킬입니다. 성급이 올라가도 힐 개수만 올라가고 추가로 경고 스택을 주는 게 아니기에 행동 횟수는 딜러들한테 몰아줘야 하기 때문에 일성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궁극기 이십육 개의 이 차 반응은 적군 단일에게 정신 피해를 주고 피해를 준 대상에게 기절을 일 턴간 부여한 다음 자신의 열정을 플러스 일 시켜줍니다. 기절은 상대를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드는데 석화나 악몽처럼 특정 피해에 해제되지 않고 무장해제나 침묵처럼 특정 주문만 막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행동 불가로 만드는 사기 상태 이상입니다. 때문에 잘 아껴놨다가 상대 궁극기 턴을 미루는 용으로 써도 되고 일 통찰 시 힐 기능이 추가되기에 힐이 급할 때 써도 괜찮습니다. 자신의 열정을 플러스 일 시켜주는 것도 은근 달달한데 메디슨 포켓은 기본적으로 힐러이고 카드 성급이 올라간다고 엄청난 도움이 되는 스킬들이 없기에 깡으로 일성 스킬을 쓰는 상황이 많습니다. 열정은 카드를 옮기고 합칠 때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데 메디슨 포켓은 깡 일성으로 쓰다 보니 열정을 많이 쌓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궁극기 기절이 무시할 수 없는 옵션이다 보니 이 부족한 부분을 궁극기를 쓴 후 열정 플러스 일이 은근 많이 도움이 된다 가 제 의견입니다. 일 통찰 패시브는 궁극기 시전 후 모든 아군에게 자신의 공격에 비례해 체력 회복을 해주는데 단순 기절만 걸어주는 궁극기에서 기절도 걸고 모든 아군 치유도 해주는 궁극기로 바뀌는 패시브인데 생각 없이 딜러가 빡딜을 하다보면 아군 체력도 부족해서 힐도 해야 하고 상대 궁극기도 상태 이상으로 밀어야 하는 위험한 상황이 있는데 이때 궁극기로 상대 기절도 걸고 회복도 한 다음 다음 턴에 이 스킬로 힐과 경고를 부여해 상대 궁극기를 안전하게 넘기는 전략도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볼 때 충분히 좋은 패시브인 것 같습니다. 이 통찰 패시브는 전투 진입 시 주는 피해 팔 퍼센트 증가인데 그냥 전투 진입 시 주는 피해 팔 퍼센트 증가입니다.
네, 삼통찰 패시브는 자신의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보다 낮으면 치료율이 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이렇게만 보면 나쁘지 않아 보일 수도 있는데 애초에 메디슨 포켓을 쓰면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미만일 상황이 거의 없어요. 이 스킬로 힐에다가 경고를 주고 궁을 써도 힐이 추가로 되는데 보통 삼통찰을 하는 이유가 캐릭터 깡스펙을 올리고 싶을 때나 삼통찰 패시브가 좋다고 느낄 때인데 메디슨 포켓은 이통찰 오십 레벨로도 역상성이 아니면 힐과 경고 때문에 잘 버티기 때문에 삼통찰 우선도가 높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일단 이통찰 오십 레벨로 쓰시다가 나중에 적들이 너무 세서 삼통찰을 하지 않으면 메디슨 포켓이 못 버틴다는 생각이 들 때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그때 삼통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디슨 포켓의 형상을 보시면 어... 별거 없어요. 대부분 힐 개수와 스킬 개수만 늘어나고 그나마 오형상에 일 스킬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되긴 하는데 풀형상이잖아요. 패스하겠습니다. 명함으로도 충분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메디슨 포켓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의지는 범용 힐러 의지 호기심쟁이라고 생각합니다. 깡으로 치료율을 올려주고 착용자가 디버프 스킬 사용 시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단일 캐릭터에게 자신의 공격에 비례해 회복하는 부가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일 스킬이 디버프 스킬인 메디슨 포켓에게 디버프를 걸면서 힐까지 해주기 때문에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공명이라는 게 정확한 정답이라는 게 없어서 일단 제가 추천하는 건 이렇게 하면 손해는 안 본다 이 정도이고 각자 메디슨 포켓의 육성 상태나 공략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조금씩 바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디슨 포켓은 기본적으로 힐러이기 때문에 공방과 피해 감면만 챙겨주면 되긴 하지만 힐에도 치명타가 터지기 때문에 삼통찰 십공명이라 가정할 땐 치명타 세팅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지만 아직까진 힐러를 삼통 십공명을 해줄 단계는 아니라고 보기에 두 세팅 모두 알려드릴 테니 자신의 메디슨 포켓 육성 상황을 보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메디슨 포켓은 기본적으로 힐러이고 아군들에게 힐과 경고를 부여해주기에 어떤 메인 딜러를 넣든 밥값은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미친 힐러 이빨 요정이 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에 어떤 딜러랑 조합하든 이빨 요정이 역상성으로 한 번에 터지지 않는 이상 이빨 요정보다 좋은 조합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메디슨 포켓에게 어울리는 딜러를 추천드리자면 같은 야수 속성인 센츄리온이나 멜라니아를 추천드리고 물몸인 찰리랑도 시너지가 좋은 편인데 다만 찰리가 강한 암석 속성에 역상성으로 찔리기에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암석 속성인 이터니티 왔을 때 메디슨 포켓의 힐과 경고로 이터니티를 오 턴까지 안전하게 스택을 쌓을 수 있기에 이터니티와도 시너지가 좋고 또한 일 스킬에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를 걸기에 막타를 쳐야 강해지는 어나이트와 쓰셔도 시너지가 좋습니다. 지금 나온 딜러들 말고도 대부분의 딜러랑 시너지가 좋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서포터는 메인 딜러에 따라 추천 서포터가 달라지기에 저의 메인 딜러 공략 영상에서 찾아보시는 게 낫기에 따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메디슨 포켓이라는 캐릭터는 대상에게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를 거는 일 스킬과 힐과 경고를 동시에 줄 수 있는 이 스킬, 힐과 기절, 열정 플러스 일까지 해주는 궁극기를 필두로 받는 피해 증가, 힐, 경고, 기절, 열정 플러스 일이라는 안정성 관련해서 좋은 것들을 한 캐릭터에 꽉꽉 눌러 담은 영 티어 힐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행동 횟수도 별로 안 먹고 궁극기 하나에 많은 효과가 있어서 행동 횟수를 딜러한테 몰빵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제가 볼룸 파티 공략할 때 한 얘기가 있는데 힐러는 힐만 따박따박 잘해주고 거기에 안정성까지 올려주면 힐러라는 역할을 매우 충실히 잘해주고 있는 거고, 이 말에 매우 적합한 캐릭터가 벌룬 파티라고 했었는데 메디슨 포켓은 여기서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로 아군의 딜량을 늘려주고 여기에 기절 제어까지 가지고 있으니 힐러라는 포지션을 넘어서는 미친 힐러긴 한데 문제가 딱 하나 있죠. 예, 이빨 요정이요. 뭐 어쩔 이빨 요정이라고 하면 할 말이 없긴 한데 어차피 가상 목류에서 두 파티를 써야 해서 힐러 두 명은 키워야 하고 여기서 더 가면 힐러를 속성별로 키우는 날이 올 건데 메디슨 포켓이 이빨 요정 하나 때문에 이렇게 저평가받는 건 전혀 공감하지 못하겠습니다. 아마 둘 다 있는 사람은 같이 쓰면서 잘 쓰고 있을걸요? 여기에 소더비까지 있어도 세 명 다 잘 쓸걸요? 그렇다고 또 헤 머쿨님이 메디슨 포켓 좋다고 했으니까 상시 질러서 메디슨 포켓 뽑아야겠다, 제발 그러지 마시고 캐릭터 풀이 엄청 부족한 상황이 아니라면 메디슨 포켓 하나를 위해 상시 지르는 짓은 추천 안합니다. 아 그리고 얘 성별이 무성이니까 이 점도 참고 바랍니다. 메디슨 포켓은 이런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일 번 메디슨 포켓이 어... 암튼 참을 수가 없다. 이 번 슬슬 힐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든다. 삼 번 있으면 그냥 키우세요. 사 번 이 빈칸을 어떻게 채울까요?
아, 가라, 준비됐어. 어서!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메디슨 포켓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키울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